일단 티켓부터 돌려. 오케이. 제사 지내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재물 바쳐, 재물 바쳐. 그래도 이쁘네. 우와, <laughs> 와, 좋아요. 자, 지금부터 이제 가지고 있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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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윗도쇼. 진짜 4년하고도 6개월 전 카드. 6개월 전은 아니야. 정확히는 5개월 전 카드. 지금 아마 글로벌 서버는 이 스피드 카드를 쓰고 있을 거야. 스테이 골드. 눈을 보세요. 진정한 광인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테이 골드. 시작 좋다. 시작 좋아. 야, 4.5주년 뭔가 되는 날이다 이거. 그리고 10분 후 이게 마지막 SSR이었다 같은 그런 결말은 아니겠지? 로또 오늘 여기다? 어차피 로또 당첨도 안 되는데 나 안 그래도 이씨 어제 로또 사가지고 10,000원어치 샀는데 10,000원 다 실패했는데 아껴서 여기서라도 푸는 게 어디야? 바로 갑니다. 60년차? 아직 주월 괜찮아. 아직 많아. 자. 오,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씨. 야, 나 이거는 4년 넘게 하면서 처음 보는 장면인데? 반반 나눠져 있는 건 처음 보는데? <laughs> 아, 이게 중간중간 이게 약간 그 뭐야. 징검다리는 많이 봤어도 이거 반반은 처음 보는데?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은? 어? 한 번 더는 안 돼요. 메주르메킨 파쿠파쿠 데스와. 좋아요. 설빙 좋아요. 하나 바뀌냐 혹시? 하나 바뀌나? 하나 바뀌어? 모토? 하나 바뀌어? 후쿠키타루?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귀신같이 하나도 안 바뀌네. SSR 나오는 것보다 이게 더 확률이 낮을 것 같은데. 어드마이어 그루브. 야, 근데 그루브는 되게 약간 저 느낌이에요. 되게 이제 약간 어드마이어 베가 같은 그런 느낌이지. 처음에는 트레이너 그냥 단순한 이제 그냥 트레이너 느낌. 얘가 나를 그냥 이제 보조해주는구나. 그 정도 그냥. 나중에 근데 이제 점점 사랑을 알고 점점 이제 본인의 감정을 깨닫고 트레이너 앞에서 이제 약간 안절부절 못하는 그런 맛. 예? 근데 SSR 어디 갔니? 어디 갔지? <laughs> SSR 어디 갔지? 여기서 나오나? 까비.
그 SSR이 카와카미 프린세스 후사이시 판도라. 약간 근데 뭔가 저거 같다잉. 얘네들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무슨 뭐 마법소녀, 이건 마법소녀가 가지고 있을 법한 무기가 아닌데 이거는. 저기 죄송한데 그 잠시 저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데요. SSR 어디가? 잠깐 백연차니까 잠깐 로비 갔다가 잠깐 올까? 슬슬 나와야지 이제. 근데 슬슬 무지개 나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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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한번 환기시켰잖아. 안 좋은 공기가 지금 안쪽에 방 안에 많았잖아. 환기시켰어야지, 그치? 한 번 더? 자, 두 개! 자, 그래! 좋아. 차라리 이게 맞아. 픽돌 뜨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맞아. 나 아직 한 장 남았어. 아직 한 장 남았다. 야에노 무테키가 나오는 2025년 10월 5일에 방영하는 신데렐라 그레이 시즌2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 갑자기 거기서. 그래도 근데 저 근성 무테키가 은근히, 이거 은근히 효자임. 스킬이 맛있어가지고 인자작에서 저 좀 자주 쓰거든요.
어이 선생도 했어.
선생이요? 선생? 선생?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이거. 슬슬, 좀만 더 어떻게 기운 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가챠 10만큼 주얼 쓰시는 건가요? 토레나 상?
쉰 만큼 써야죠. 4.5주년 같은데 아니면은 주얼 안 쓰지. 그러니까 쓰고 있으니까 좀 나와봐봐. 나 쓰고 있잖아, 지금. 주얼 지금 쓰고 있는데 왜 안 나와, 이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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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시오노 이쁘다. 야, 벌써 1000장인데? 50년 차만 더 하면? 슬슬 하나 더! 그렇지! 자, 가자. 픽돌 아니면 돼. 나와요! 나와줘요! 나와줘요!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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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신시대문 극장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그루브 3장? 좋아. 그루브 3장 좋아. 하나만 더 어떻게 안 되냐? 하나만 더? 그래도 기왕이면은 지금 맥퀸 표정 보이세요? 여러분들이 가챠 돌릴 때 딱 이 표정이에요.
언제? 한 이제 10연차, 20연차쯤 돌릴 때 이 표정이에요. 모든 가챠 하시는 분들 이 표정으로 먼저 돌립니다. 시작 들어가기 전에. 초기 때 모습, 그치? 아직 미래를 모를 때, 본인의 미래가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에 대해서 아직 확정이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 보통 이러한 표정으로 기대 만빵의 표정으로 일단 있는 거지. 근데 지금은 표독해졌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그 현재를 <laughs> 수능한 나머지 이제 광기에 접어든, 접으면 돼. 한 번 더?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의 게시물을 보고 지적하는, 너 분탕이지, 비틱, 너 분탕이지 하면서 채찍질하는 그러한 유저의 모습으로 변하는, 서사를 볼 수 있습니다. 스테이 골드 쪽으로 선회하면 되긴 하는데 스테이 골드 어디 갔지? 한 번 더 변해주나요? 오그리캡 그리고 시나 이번에 수영복 못 받았죠? 굉장히 슬퍼합니다. 나와줘. 아, 나 변해줘! 아, 초베리그! <laughs> 마르잔스키 좋아요. 나 이뻐요. 맥킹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것 같지? <laughs> 아니, 맥킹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것 같지, 이거? 마지막에 하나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 변해줘! 한번! 이 책 보실래요? 한 번 더 변해줘! 사람 이렇게 마음 가지고 놀고 하지 말고. 뭐야, 에어메사이어 한 번도 안 나왔단 말이야?
저 6만 jewel이 얼마나 남을까?
일단 310연차까지는 가야 돼. 무료 연차 대기해야 되니까. 오케이, 1000장 끝. 좋아, 여기서 한번 환기시켜 이제. 자, 스테이 골드 쪽으로 가자. 확차 한번. 확차 하려면은 저거 사야 되긴 하는데. 자, 이어서 가자. 확차 먼저 돌리고. 이거는 확차야. 확차, 확차, 확차. 짠! 오! 어드마이어 그루브! 이거거든! 스테이 골드 없어졌거든? 이러면 이제 스고리가 <laughs> 나와야 되는데, 이거. 이러면 나 좀 무서운데, 지금. 나이스. 그렇지! 뭐? 안 돌린다고? 여기서 나온다고. 어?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아, 손절 쳐야 될 것 같은데, 아니지. 어? 진정한 쌍남자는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이득 더 보려고 한다. 그리고 귀신같이 이제 어드마이어 그루브가 이제 무지개색 편자로 바뀌는 그런 기이한 일이 벌어지지 않겠지? 나옵니다. 나와요. 나 지금 약간 좀 오늘 도파민 지금 미쳐. 목도 지금 잠깐 약간 갈라진 것 같아. 일단 그루브 한 장까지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한 장 더 남았어. 한 장 더 남았는데 잠깐 좀
나기의 의욕이 떨어졌다.
<laughs> 이 단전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약간 분노가 잠깐 약간 주체 못할 것 같아서 마이크 잠깐 껐거든요. 화면도 끄고. 진정합시다. 진정해요. 우리 저 여기 피해자들이 많아서 그래 지금. 방송에 피해자들이 많아서 그런 것 뿐이지 좀 잠깐 진정하고 잠깐 스골 배겨주세요! 아니 어떻게 둘 다 픽돌이야 이거. 아니 아몬드 아이는 4주년에 풀돌 했다고. <laughs> 근데 흐름 좋아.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그래, 흐름 좋아. 흐름 좋아. 긍정적인 마인드 좋아. 긍정적인 마인드로서 무지개 뽑아내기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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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바로 빠르게 들어가 버리기. 어드마이어 그럼 뭐지? 스테이 골드 더블 픽업 아닌가? 이 스골이 어디 갔지 근데? 잠깐만. 아니 스골이 어디 갔지? 스골이? 이제는 돌리기가 무서운데? 아 이제 스테이 하시면 안 돼요. 이제 무빙 하셔야 돼요. Moving gold. Moving gold 해주셔야 돼요. 오!
기다려.
야야, 일단 흐름이긴 해. 지금 일단 흐름이야. 흐름이야. 스골! 야 잠깐만. 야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이마 뜨거워. 아 나 잠깐만 이마 뜨거워. 아. 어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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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권 교환하고 와. 안 돼, 안 돼. 지금 교환하면 안 돼. 교환하는 순간 안 나온다고. 혈 막힌다고. 어? 한 번만. 스골이 하나만. 아, <laughs> 아버지 좀 불러와 주실래요? 학부모 면담 좀 하게. 저기 전이야. 학부모 면담 좀 하게 아버님 좀 불러와 줄래? 아버님 지금 저기 중동 가서 지금 여행하고 계신다고. 지난번에는 아프리카라 그러더니 이번엔 중동이야? 어디 그렇게 싸돌아다니시는구나 진짜. 집에 좀 그 엉덩이 좀 붙여 댕기시라고 좀 얘기 좀 해줄래? 가정통신문 좀 보라고 제발 요즘 얘기 좀 해줄래 제발. 아니 진짜, 아니 어머니는 왜 이렇게 출석을 많이 하세요? 부르지도 않았는데. 예? 아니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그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어! 제발. 진짜 이번엔 나와야 돼. 탑로드 나왔어. 야 왔다. 재물 왔어. 재물 바칠게. 오케이, 재물 바칠게. Come on요. 그러면 여기서 스테이 스테이. 그렇지! 탑로드!
역시 탑로드 제물로 맞춰야 돼. 역시 진짜 나왔잖아. 탑로드 제물로 바쳐야 된다고. 아, 탑로드 제물로 바치니까 바로 나오네. 나머지는 이제 무료 연차 상황 보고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아무래도 근데 아마 2000장이 마무리일 것 같고, 요게 이제 주얼스는 마지막은 안 나오나? 근데 이래도 어차피 이득이긴 해. 2000장 기준으로는 솔직히 이 정도면은 굉장히 굉장히 이득이라 여기서 이제 안 나와도 이득이긴 해. 오케이! 마지막으로 서포트 카드에서 이득 본 게 사실상 그 작년 신년 이벤트 아르당이랑 루돌프 나왔던 그 카드 거기였는데 거의 한 8개월 만이네요. 8개월 만에 그루브 6장, 스테이 골드 마지막에 한 장 나왔는데 어차피 이제 2000장 하면은 스테이 골드 2장 바꾸고 돌파석으로 2개 바꿔서 둘 다 풀돌 매기면 되니까 개이득. 나 근데 그루브 6장째 나왔을 때 약간 좀 머리 좀 띵했다 지금. 머리 약간 편두통 올 뻔했어. 편두통 올 뻔한 게 아니라 이 편두통 걸렸어.